네, 지금부터 소개시켜드릴 도구는 엔비디아, 여러분들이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픽카드 회사로도 유명하죠. 엔비디아 GTX, RTX 그래픽카드 한 번쯤 들어보셨잖아요. 인공지능 쪽에서도 이 엔비디아의 영향력이 상당히 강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자율주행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엔비디아가 상당히 많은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지금 소개시켜드릴 부분은 이제 우리 오픈AI의 DALL-E와도 좀 비슷한 부분이기도 합니다만은 텍스트 기반으로 해서 뭔가 realistic한 이미지를 생성을 해주는 도구이면서도 인공지능을 사용을 해서 뭔가 painting을 할 수 있는 도구인 GauGAN 엔진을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버전은 GauGAN2고요. 이 엔비디아에서 GauGAN이라는 도구를 소개를 한 게 2021년 중반입니다. 그래서 이 GauGAN이라는 엔진 역시 상당히 새로운 엔진이면서 GauGAN2 버전 역시 아주 새로운 엔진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GauGAN은 인공지능의 딥러닝 기술을 당연히 사용을 하고 있지요. 그래서 우리가 오픈 AI에서의 DALL-E와 마찬가지로 텍스트를 입력을 하시게 되면은 뭐 형용사가 포함이 된 그런 텍스트를 입력을 하시게 되면은 그 텍스트를 기반으로 해서 일단 기본적으로 이미지를 생성을 해주게 됩니다. 이 GauGAN이라는 엔진이 가지고 있는 데이터베이스를 바탕으로 해서 사실적인 이미지를 만들어 주지요. 이때 사용되는 인공신경망이 바로 GAN이라고 불리우는 적대적 생성신경망, Generative Adversarial Network이라고 하는 GAN, 적대적 생성신경망을 사용을 합니다. 이 GAN은 인공지능을 공부를 할 때 항상 얘기가 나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뭔가 사실에 가까운 결과물을 도출을 할 때 이 GAN을 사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discriminator와 generator, 뭐 창작자와 판별자가 있는 경우에 창작자가 창작을 하면 판별자가 이게 사실이냐 아니냐를 구분시켜 가지고 흔히 우리가 이제 위조지폐범과 경찰이라는 예를 들어 가지고 GAN을 소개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사실에 가까운, 진짜에 가까운, 예를 들면은 위조지폐범이 진폐에 가까운 화폐를 계속 만들어내기 위해서 노력을 하다 보면은 경찰이 그걸 구분할 수 없을 정도의 수준까지 올라가게 되는 그러한 형태로 딥러닝을 수행을 한다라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 GAN, 적대적 생성 신경망을 사용하는 엔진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제가 지금 GauGAN2를 띄워놓은 상태인데요. 일단 input visualization이나 input utilization을 보시게 되면은 segmentation, sketch, 이미지, 텍스트로 입력을 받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텍스트를 입력을 받거나 아니면은 이미지를 업로드 하시는 것도 가능하고요. 여러분들이 스케치를 하시거나 segmentation을 하시면은 그 segmentation 된 자료 또는 uploading된 이미지 또는 입력한 텍스트를 기반으로 해서 결과물을 만들어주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은 이 GauGAN2라고 여러분들이 접속을 하시게 되면은 만나보실 수 있는, 누구나 사용하실 수가 있거든요. 이 GauGAN2의 인공지능 모델은요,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슈퍼컴퓨터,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10대 슈퍼컴퓨터 안에 들어가는 모델이죠. 엔비디아 DGX Super POD 기반의 엔비디아 Selene 슈퍼컴퓨터를 사용해서 훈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학습한 데이터는 1000만 개의 고품질 풍경 이미지와 겨울, 안개, 무지개와 같이 단어와 단어가 해당되는 영상 간의 연결을 학습시키는 그런 신경망이 사용됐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우리가 실제로 GauGAN2를 가지고 한번 좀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접속하실 수 있는 방법은요, gogen.org/gogen2로 여러분들의 웹브라우저에서 입력을 하시면 바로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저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장면이 GauGAN2 인공지능에 접속을 한 상태입니다. GauGAN2의 베타 버전이고요. 일단 제일 먼저 하셔야 될 것은요, scroll down을 하시게 되면 빨간색으로 이렇게 안내가 있죠. 네, 이 앱을 사용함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뭐 저장하시고 업로드하시고 결과물로 나타내시는 것을 이제 엔비디아에서 뭐 상업적 목적이나 연구적 목적으로도 사용할 수 있다, 여기에 동의하느냐에 대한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을 반드시 체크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이 GauGAN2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밑에 보시면 이제 introduction video나 아니면은 tutorial이라든지 웹 데모라든지 또는 여러분들의 데스크탑 앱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 링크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살펴보시고요. 우리는 아래쪽에 있는 빨간색의 동의란에 체크만 한 상태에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여러분들이 GauGAN2에 접근하셨을 때의 모습이 지금 보시는 현재의 모습이 되겠고요. Input Visualization에서는 세 가지가 모두 다 체크되어 있는 상태로 가보고요. Input Utilization에서는 일단은 segmentation이 없기 때문에 segmentation은 끄도록 하겠습니다. 텍스트만 한번 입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텍스트에 체크를 하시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제 input text라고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이 input text에다가 여러분들이 뭔가를 쓰시는 거죠. 그래서 당연히 영어만 지원합니다. 일단 네. Mountains near the lakes 뭐 이런 식으로 네, 여러분들이 형용사와 명사를 사용해 가지고 뭔가 visualize, 뭔가 비주얼화 시킬, 뭔가 이미지로 만들 내용을 텍스트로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입력을 하시고요. 하신 다음에 아래쪽에 내려가시면은 이렇게 오른쪽 방향키가 보이실 겁니다. 이 오른쪽 방향키의 의미는 이제 render output, 네, 아웃풋을 만들어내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render output을 클릭을 해서 한번 이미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미지를 만들었습니다. 오른쪽에 보이시는 게 이미지예요. 그러면은 제가 의미하는 그런 내용이 좀 담겨 있나요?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시지 않는 결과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저랑 동일한 텍스트를 입력을 하셨다 하더라도 다른 결과를 얻으실 수도 있습니다. 좀 다른 결과를 얻고 싶은데 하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주사위 모양의 아이콘이 보이시거든요. 그래서 스타일을 랜덤 스타일로 다른 결과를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요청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Mountains near the lakes 라고 했는데 이건 뭐 호수가 없어요. 호수도 없고 지금 여기에는 좀 뭔가 이상한 좀 uncanny한 결과를 좀 보실 수도 있으시죠. 다시 한번 주사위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호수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네. 뭐 요 정도면 호수가 있네요. 네. 일단은 뭐 호수가 여러 개 배치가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림을 보셔서도 아시겠습니다만 나오는 결과 이미지가 약간 좀 이질적이실 수도 있으세요. 컴퓨터가 생성을 해낸 수천만 장의 이미지를 바탕으로 해서 GauGAN이라는 GAN, 네, 생성적 적대 신경망을 사용해서 만들어낸 이미지이기 때문에 약간 좀 uncanny, 우리가 뭐라고 얘기해야 되죠? 인공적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잘 보시면서 나중에 수정이 가능하거든요. 오른쪽에 보시면 여러분들이 스타일들을 또 선택을 하실 수가 있도록 되어 있죠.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사진들에서 하나씩 클릭하셔가지고 이미지가 어떤 식으로 바뀌는지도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이미지, 세 번째 이미지, 이런 식으로 다양한 형태의 스타일들을 여러분들이 만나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뭐 이런 식으로 또는 이런 식으로 마음에 드시는 이미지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지금 우리 이제 아까 나왔던 결과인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결과가 나왔으면은요, 이 결과를 가지고 약간 약간의 수정이 좀 더 가능합니다. 수정을 하는 방법까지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지금 아까 오른쪽 화살표의 방향키를 클릭을 하셨는데요. 왼쪽 이 아웃풋 된 거를 가지고 인풋 캔버스에다가 옮기는 왼쪽 방향키를 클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른쪽에 만들어졌던 이미지가 왼쪽으로 이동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서 뭔가 삭제하고 싶으신 부분들을 삭제를 하시거나 뭔가 segmentation, 분류를 해 놓으실 수도 있거든요. 일단 지우는 것부터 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예를 들면은 지우는 것은 두 가지 방법으로 지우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이쪽에 보시면은 Real Image Eraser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Real Image Magic Wand Eraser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Real Image Eraser 지우개는요, 여러분들이 지우고자 하시는 부분을 이렇게 마우스로 네, dragging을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지울 영역을 이렇게 지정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이 Magic Wand Eraser 같은 경우에는 해당 특정 영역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그 곳과 비슷한 영역들을 자동으로 파악해서 네, 지워주는 역할을 해주는 그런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클릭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뭐 제대로 잘 선택이 안 되는 구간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수동으로 수동 지우개를 사용하셔가지고 이렇게 지워주실 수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쪽 구간을 좀 마음에 안 드니까 네, 이쪽 구간을 좀 싹 다 지우도록 할게요. 이렇게 일단 이쪽 구간까지 이렇게 선택해서 일단 지우개로 지웠습니다. 지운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생긴, 네, 요렇게 생긴 아이콘이 보이실 텐데 이미지로부터 segmentation을 해보는 겁니다. 지금 현재 보여지는 이미지로부터 segmentation을 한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일단 segmentation을 해주게 될 것이고요. Segmentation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쪽 부분을 지웠으니까 지운 결과를 가지고 다시 한번 오른쪽으로 render를 한번 걸어 보도록 할게요. 아웃풋으로. 그래서 오른쪽에 화살표 버튼을 눌러 가지고 제가 지운 것이 어떤 식으로 반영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운 다음에 지운 상황이 어떻게 반영이 되는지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유의하셔야 될 점은 지금 input utilization에서 이미지하고 텍스트만 있는데요. 제가 segmentation을 추가를 해야 되죠. 지금 segmentation을 제가 지운 영역들이 있기 때문에 segmentation을 이렇게 클릭을 하신 상태에서 오른쪽 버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반영이 되는지 오른쪽에 그림을 한번 보시죠. 아, 요렇게 반영이 됐습니다. 요렇게 반영이 됐는데 좀 희한하게 이쪽 부분은 돌이 들어간 것 같아요. 네, 이쪽 부분은 돌이 들어간 것 같고, 자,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몇 가지를 좀 더 수정해서 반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을 좀 추가해 보도록 할게요. landscape에서 river를 선택합니다. River를 선택한 다음에 이쪽 영역은 전부 다 강이었으면 좋겠어 하는 영역 있죠. 이쪽 부분을 이렇게 전부 다 선택을 해준 다음에 제가 지금 칠한 영역들은 전부 다 강이 될 거예요. 확인하셔야 될 것은 input utilization에서 segmentation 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고, 이미지 확인하시고, 텍스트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segmentation을 했어요. 그리고 아래쪽의 부분은 이쪽을 그라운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Ground에서 sand로 바꿀게요. 네, sand로 바꿔가지고 이쪽 영역은 다시 또 칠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칠하고 칠한 다음에 결과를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자, 어떤 식으로 변화되는지 한번 기대가 됩니다. 네, 요렇게 바뀌었습니다. 네, 요렇게 바뀌어가지고 지금 아까와는 조금 더 다른 모습인데 여기에서 뭔가 좀 더 다른 랜덤 스타일로 변경을 해 보실 수도 있겠죠. 그래서 랜덤 스타일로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네, 보시는 것과 같이 스타일이 변경된 형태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만들어진 이미지를 바탕으로 해서 뭔가 segmentation을 주고 segmentation을 준 상태에서의 변화를 살펴보셨는데요. 여기서 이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접근을 하신다면은 스케치를 적용하시는 것도 가능하세요. 그래서 일단 지금 현재 이미지에서 스케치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부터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스케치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스케치를 조금만 더 추가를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펜으로 되어 있는 도구를 사용을 해서 이쪽 부분에 뭐 대략적으로 뭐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요런 느낌이 좀 반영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이렇게 드로잉을 했습니다. 드로잉을 한 상태에서 이쪽도 좀 드로잉을 할까요? 이렇게 드로잉을 한 상태에서 드로잉이 반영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네, 상단에 Input Utilization에서 스케치도 체크를 해줍니다. 스케치도 체크를 해준 상태에서 오른쪽 화살표 버튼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스케치가 드로잉이 반영이 되는지 살펴보시죠. 어느 정도 반영이 된 것 같죠? 제가 지금 이렇게 선을 그었는데, 그리고 이쪽 부분도 마찬가지고요. 이쪽도 이런 식으로 반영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쪽 스케치 부분 있죠? 이쪽 스케치 부분은 제가 강으로 지정을 했는데 쓸데없이 필요가 없는 부분이잖아요. 이쪽 부분. 이쪽 부분은 스케치를 좀 지우도록 할게요. 좀 강 자체가 좀 잘 흐르는 강으로 좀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스케치를 지우고, 제가 또 이런 부분들은 스케치를 다시 하고요. 그런 다음에 다시 오른쪽 화살표 버튼을 눌러가지고 어떤 식으로 반영이 되는지 함께 살펴보시죠. 강이 델라다가 안 되고 델라다가 안 되는데 이쪽 부분이 마찬가지로 지금 이쪽 부분은 좀 기존의 이미지를 삭제를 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우개 버튼으로 여기를 이렇게 삭제하고요. 여기도 이렇게 삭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삭제를 해야 제대로 된 강이 좀 나올 것 같아요. 네, 삭제를 한 상태에서 다시 한번 오른쪽 버튼 눌러보겠습니다. 네, 이제서야 네, 강의 모습이 보이나요? 강을 좀 더 확실하게 구분을 지을까요? 네, 드로잉을 해서 이쪽 부분을 좀 더 확실하게 경계를 좀 지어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로 여러분들이 구현해 내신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은 일단은 컴퓨팅을 통해서 제가 Mountains Near the Lakes라는 텍스트를 기반으로 이미지를 만들어냈고요. 그 이미지를 캔버스로 가지고 온 다음에 약간 약간의 수정을 가하면서 만들어진 이미지에서 특정 영역은 지우기도 하고, 그 다음에 segmentation 기능을 사용을 해서 이제 강하고 풀이 있는 곳들, 이런 곳들을 또 segmentation을 해줬고요. 그 다음에 스케치를 사용을 해서 뭐 요 정도의 결과물을 얻어낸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무에서 아무것도 없는 이미지, 무에서 우리가 만들어내는 것도 가능하겠죠. 왼쪽에 있는 도구 중에서 이렇게 색종이 4분의 1 접은 것처럼 생긴 New Canvas가 있습니다. 이 New Canvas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네, 다시 처음부터 시작을 하시게 될 거고요. 자, 여기에서 Input Utilization을 다 끄겠습니다. 네, 다 끄고 segmentation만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텍스트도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뭐 텍스트 이건 이제 의미 없죠. 네, 얘는 지워서도 상관없고요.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지금 왼쪽에 있는 스케치 윈도우에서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은 아쿠아 색상으로 다 칠해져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아쿠아 색상이 어떤 것인지를 확인하시려면은요, landscape에서 쭉 내려가서 sky를 보시게 되면 요 sky의 색상이 지금 현재 캔버스에 칠해져 있는 색상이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전체가 네, sky를 선택을 하고 네, painting 도구에서 칠해 보면은 같은 색상이죠. 전체 스케치 윈도우의 전체가 sky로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 오른쪽 화살표 버튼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하늘이 나왔습니다. GauGAN 인공지능이 인식하고 있는 하늘은 이런 하늘인가 봐요. 자, 주사위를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이죠. 네, 하늘만 계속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하늘만 계속 표시가 되고 있고요. 다른 스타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거의 천체를 보여주고 있네요. 하늘만 표시가 되고 있고요. 다른 스타일로는 뭐 이런 스타일도 있겠고요. 지금 하늘만 보여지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땅도 한번 만들어 볼까요? 땅. 땅은 우리가 이제 hill 또는 mountain으로 가시면 되겠는데 hill로 땅을 만들 때 여기 hill이 선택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Hill을 선택하시고요. 상단에 보시면 이 painting 도구가 있습니다. Painting 도구 선택하시고 대략적으로 여기서부터 한 그을까요? 이렇게 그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어주십니다. 그어주신 다음에 요 오른쪽에 보시면은 Paint Bucket Tool이 있습니다. Paint Bucket Tool을 선택하셔가지고요. 여기 비어있는 부분을 찍어주시면은요. 보시는 것처럼 나머지가 채워집니다. 그래서 아래쪽을 hill로 segmentation을 했습니다. 지금 segmentation만 반영되도록 되어 있죠. 그러면은 우리가 구분하기를 지금 위에 있는 이쪽 영역은 sky로 구분을 했고요. 아래쪽에 있는 요 green의 영역은 hill로 구분을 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render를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Render를 걸면 어떻게 결과가 나올까요? 자, 보시는 것과 같은 형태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아래쪽은 hill, 그 다음에 위쪽은 sky, 이런 식으로 표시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 그런데 아무것도 없네. 구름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구름, 클라우드 선택합니다. 클라우드 선택하고 구름을 그려주시기 바랍니다. 구름을 저 멀리서부터 네, 구름이 낀 것으로 저는 이렇게 그리고 싶거든요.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구름을 그리고 그 다음에 좀 가운데쯤에 이렇게 뭉게뭉게, 네, 구름이 있는 이런 느낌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 다음에 다시 오른쪽 버튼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네, 눌렀더니 이런 결과가 나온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주사위 한번 돌려볼까요? 주사위 돌렸을 때 어떤 느낌으로 나오게 될지. 네, 이런 느낌. 주사위 돌리면 또 달라지죠. 네, 주사위 돌리면은 뭐 이런 느낌, 네, 이런 느낌으로 보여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뭐든 다 넣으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바위도 한번 넣어볼까요? 락이라고 되어 있는 바위. 바위를 넣지 말고 water를 넣어볼게요. Water. Water를 넣겠습니다. Water. Water를 이쪽에다 넣을까요? 네, water를 이쪽에 이런 식으로. 제가 그림을 잘 못 그립니다. 네, 그냥 생각나는 대로 여기다가 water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넣고 segmentation만 기준으로 해서 한번 결과를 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laughs> 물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예, 물을 만들어 주었고요. 나무도 심어 볼까요? 플랜트로 가셔가지고요. 플랜트에서 bush, flower, grass, straw, tree, wood 뭐 등등이 있네요. 여기 트리 선택한 다음에 트리를 어디다 넣어 볼까요? 트리를 이쪽 영역에 이렇게 여기 왼쪽 끝에서부터, 네, 이런 식으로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넣어도 되고요. 네, 이런 식으로 어떻게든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넣고 오른쪽 버튼 누르시게 되면은요, 트리가 나올까요? 네, 트리도 <laughs> 나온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네, 형태대로 돌도 좀 넣겠습니다. Stone. Stone은 여기다가 그 다음에 다시 한번 render를 돌리고요. 돌이 들어갔습니다. 네, 뭐 마음에 드시나요? 자, 이 상태에서 조금 더 섬세하게, 조금 더 세밀하게, 조금 더 디테일하게 스케치를 좀 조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스케치 조정은, 네, 요거 클릭하시면 되죠. 그래서 pencil 모양의 아이콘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가 좀 밋밋하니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형태의 뭐 이런 식으로 그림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려주신 다음에 또 render를 돌리면은 스케치가 반영이 될까요? 제가 뭐 하나 안 한 게 있어요. 스케치가 반영이 안 됩니다. Input Utilization에서 스케치를 체크를 제가 안 했죠. 네, 그래서 스케치를 체크를 하시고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요, 제가 그린 스케치도 이런 식으로 반영이 약간은 됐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제가 약간 커브를 준 모양들이 이런 식으로 들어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주사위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이런 느낌으로도 나오기도 하고요. 멋있네요. <laughs> 네, 이런 느낌으로 나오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기본적인 GauGAN2의 사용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인공지능으로 만드는 realistic한 사실적인 그림을 만들어주는, 네, 도구를 같이 한번 사용을 해보셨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input text를 사용을 해서 텍스트를 입력을 한 다음에 GauGAN2로 하여금 이미지를 generation하게 해줘서 거기에서 그 만들어진 이미지를 바탕으로 캔버스로 가지고 와가지고 가지고 온 다음에 수정을 거치는 그런 작업도 해보았고요. 완전히 무의 상태에서 segmentation을 해서 뭔가 그림의 형태로 만드는 것도 같이 한번 해보셨습니다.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여러분들이 더 시도해 보실 수 있는 부분은요. 아래쪽에 내려가시면은요. Segmentation map이 있고 스케치를 또 업로드 하실 수도 있고요. Landscape 이미지를 올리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뭔가 풍경 사진을 찍으셨잖아요. 그러면은 풍경 사진을 여기서 업로드를 해서 그 사진을 기반으로 해서 이와 같이 인공지능으로 여러분들이 수정 보정을 할 수 있는, 수정 보정과 새로운 아이디어를 추가하거나 뭔가 새로운 insight를 얻으실 수 있는 뭐 그런 기능들도 같이 함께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의 슈퍼컴퓨터를 사용을 한 GauGAN2, 적대적 생성 신경망인 GAN을 사용을 한 인공지능 painting 도구를 같이 한번 사용을 해 보셨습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경험을 해 보시면 좋겠습니다.